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코인판의 뜨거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온 여러분의 코인 가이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고요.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시바이누가 상승의 흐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찐바닥에 왔기 때문에 이제 상승의 흐름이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딱 그 상황이 오고 있는 거죠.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 오늘 영상에서 짚어드리도록 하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신다면 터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맨날 말씀드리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아질수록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알고리즘이 이놈 괜찮네 하고 더 많은 분들에게 보여준다고 하니까요. 다시 한번 고개 숙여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지금 시바이누 상승의 이유부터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시장 전체가 굉장히 훈풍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상자산 공탐지수에서도 공포에서 중립으로 점점 올라오면서 우리 코인 시장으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면서 트럼프가 미연준에 지속적인 압박을 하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지점은 지금 미연준 내에서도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갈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전에는 동결의 분위기를 보였지만 최근 상황에 따라서 금리 인하의 분위기가 점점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만약 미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해준다면 코인 시장도 이 흐름을 타고 더 올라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에게도 중요한 기로에 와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시바이누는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 코인이죠. 그래서 최근 이더리움의 호재들의 간접적인 혜택을 볼 수 있고요. 거기다 시바이누 핵심 개발자인 쿠사마가 에이아이 관련해서 대규모 업그레이드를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흐름만 받쳐준다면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의 중요한 지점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시바이누의 급등 흐름이 곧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시바이누 차트를 보면요, 정말 흥미진진한 순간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상승 쐐기형 패턴의 상단 라인을 뚫어버렸죠. 일단 흐름이 좋은데 거래량만 조금 더 받쳐준다면 다음 저항선인 영 점 영일팔 원이죠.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돌파할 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야 진짜 상승이거든요. 거래량 없는 돌파는 가짜 신호일 수 있으니까 이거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고래들과 기업들이 이렇게 긴 횡보와 하락 속에서 시바이누 같은 암호화폐를 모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른 코인들 대비해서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기회는 사라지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살까 하고 고민하다 보면 나중에는 아예 기회 자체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투자 포트폴리오를 키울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앞으로의 선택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여러분, 요즘 은행 적금 금리가 얼마인지 아세요? 고작 삼 퍼센트 초반대입니다. 일억 넣어도 일 년에 삼백만 원.
물가 상승률 따지면 실질적으로는 돈이 줄어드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지금 월스트리트에서는 완전히 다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알더블유에이, Real World Asset이라는 건데요. 이게 뭔지 아세요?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 기술 기반의 토큰으로 전환한 것으로 여러분이 가진 아파트, 주식, 채권을 디지털로 쪼개서 전 세계 사람들과 나눠 가질 수 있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강남 아파트 한 채가 이십억이라면 이걸 이만 개로 쪼개서 한 조각당 십만 원에 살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임대료도 매달 내 계좌로 들어오고요. 지금까지는 어땠나요? 마치 백화점 브이아이피 고객만 명품 한정판을 살 수 있는 것처럼 좋은 투자 상품들은 최소 몇 억 단위로 투자해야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은행 적금이나 펀드 정도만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알더블유에이는 이 벽을 완전히 허물어 버렸어요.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세요. 미국 국채를 직접 사려면 최소 천만 원 이상 필요했는데 이제는 십만 원으로도 미국 국채에 투자할 수 있어요. 뉴욕 맨하탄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었지만 수십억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월 십만 원씩 적립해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어요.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보시죠. 알더블유에이 대장주 온도파이낸스는 작년 일 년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천이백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백만 원 투자했다면 천이백만 원이 된 거죠. 더 놀라운 건 온도파이낸스가 제공하는 유에스디와이는 오 점 삼 퍼센트의 에이피와이를 제공하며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개인 및 기관 투자자에게 스테이블 코인의 장점뿐 아니라 전통 금융기관급 투자 보호도 제공합니다. 은행 적금 삼 퍼센트와 비교해보세요. 같은 백만 원이 적금에서는 백삼만 원이 되는 동안 알더블유에이에서는 거의 열 배의 차이가 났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보스턴 컨설팅 그룹 같은 주요 기업들이 알더블유에이가 자산의 거래, 소유, 투자 방식을 혁신할 것이라는 잠재력을 인정하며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펀드를 하나 만들려면 수십억, 수백억 자본이 필요하죠. 그 돈이 묶여있는 동안에는 다른 프로젝트를 못해요. 마치 건설사가 한 번에 하나의 아파트만 지을 수 있는 것처럼요. 하지만 알더블유에이는 선분양 방식입니다. 전 세계 개인 투자자들의 작은 돈들을 모아서 큰 펀드를 만들어요. 블랙록은 자기 돈 안 쓰고도 여러 프로젝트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마치 선분양으로 고객 돈 받아서 동시에 여러 곳에 아파트 짓는 것처럼요. 결과적으로 자본 효율이 열 배 이상 올라가는 거죠. 블랙록이 최근 내놓은 비들이 알더블유에이의 대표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난 삼월에 이미 운용자산 사상 첫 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한화로 일조 오천억에 육박하는 돈이죠. 그리고 비들은 토큰당 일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고 매달 배당금을 토큰 형태로 지급하도록 설계됐습니다. 투자도 하고 배당금도 받는 거죠. 실제 숫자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블랙록의 비들은 지난 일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사일까지 시가총액이 이백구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금 비들은 전체 토큰화 국채시장 시총의 사십일 점 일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죠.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알더블유에이는 우리에게는 어떤 기회일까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부의 추월 차선입니다. 지금까지는 태생적으로 불공평한 게임이었어요. 돈 많은 사람들만 좋은 투자처에 접근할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평범한 직장인도 월스트리트 게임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매달 적금 넣듯이 십만 원, 이십만 원씩만 투자해도 세계 최고의 자산들에 분산 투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실제로 아는 사람들은 엄청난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사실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해외에서 찾아낸 이 자료는 블랙록의 다음 플랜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의 알더블유에이 리포트입니다. 블랙록이 어떤 회사인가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로 십일조 육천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일경 육천조라는 말도 안 나오는 금액을 굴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등골이 서늘하시죠? 최근 이 블랙록의 최고 경영자인 래리 핑크는 금융시장과 증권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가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이미 터진 코인이에요. 블랙록이 주목하는 진짜 다크호스들은 이천이십오 년 따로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 오백억 달러로 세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온도가 이미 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을 때 이 다크호스들은 아직 출발선에 서 있었습니다. 마치 이천이십 년 테슬라가 백 배 올랐을 때 비야디는 아직 저평가 상태였던 것처럼요. 자, 이제 선택해 보시죠. 은행 적금 삼 퍼센트에 만족할 건가요? 아니면 부의 추월차선에 올라탈 건가요? 투자는 본인 책임이고 기회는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블랙록의 세 가지 암호화폐, 이 중에 딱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구독자분에 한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공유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하나라고 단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님을 바로 확인하고 한 분 한 분 답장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있죠. 작은 노력들이 하나로 모이면 큰 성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움직임이 모여서 분명히 큰 수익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블랙록이 이미 보여준 수익률을 생각해보면 분명히 상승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블랙록의 다크호스 세 가지 암호화폐 중에서 딱 한 종목만 공유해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간단하게 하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님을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